음양오행과 주역 그리고 명당 제이십오 회 하나라 건국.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제정분리의 시원으로 천주와 천황님으로부터 황제의 인증인 천부인을 부여받고 제왕의 성인 관중의 왕검성 한성 국내성에서 황제로 등극한 단군 왕검이 천황님이 계셨던 남양 남원 경주의 당 땅을 기반으로 했던 도요의 반란으로 평양성으로 옮기셨지만 단군 왕검이 파견한 특사 요시에 의해 반란을 일으킨 도요와 단군 왕검을 배신한 우수는 벌을 받으면서 제거되었습니다. 이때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은 잠깐 비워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라를 건국한 우가 등장하면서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라 우, 그는 과연 우리 역사 속에 누구였을까요? 자, 이제 제후요와 우수는 단군왕검의 특사 유호씨에게 진압되었을 때 하우가 등장해서 하왕이라고 칭했습니다. 이들의 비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하나라의 의미. 하는 중국에서 처음으로 상나라 이전 수백 년간 존재했다고 기록된 나라이다. 그 연대는 하상주 단대 공정에 의해 기원전 이천칠십 년경에서 기원전 천육백 년까지로 추정한다. 하당대의 문헌 자료는 남아있지 않으며 대체로 중국 사학계에서는 얼리터우 문화를 하왕조의 것으로 비중하고 하나라의 실존을 주장하나 중국 외부에서는 아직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이와 관련된 대한민국의 연구서로는 중국 하왕조에 대한 간략한 이해 등이 있다. 중국 전설상의 왕조이다. 오제의 한 사람인 요임금의 말년 홍수가 일어나 우임금이 치수사업에 성공했다. 그 공으로 순임금이 죽은 후 제후들이 받들어 왕위에 오르고 하왕조를 열어 이후 십칠 대에 이어졌다. 우는 제위를 민간의 현자에게 양도하려 했으나 제후들이 우의 아들 계를 추대하여 이때부터 선양제가 없어지고 상속제에 의한 왕조가 출현했다. 십칠 대의 거랑 때에는 정치가 포악해지고 민심을 잃어 상나라의 탕왕에 의해 멸망하였다. 하의 소재지를 산시성, 산동, 호남 등으로 추측하는 학설이 있으나 확실하지 않다. 제후국의 국명은 봉주의 고유 지명이 국명이 되며 황제국의 국명은 천하를 장악하기 위해 기반으로 있었던 지역의 고유 지명이 국명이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국명과 수도로 있었던 지역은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서진의 경우 관중의 진주를 기반으로 조위를 무너뜨리고 천하를 장악해서 국명이 진 나라가 되었지만 수도는 낙양이었으며 당나라의 경우 당인 남양을 기반으로 국명이 당나라가 되었지만 수도는 관중의 장안인 한양이었습니다.
하나라란 하 지역을 기반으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을 장악해서 하나라가 됩니다. 이곳이 우리의 지명 어느 곳이었는지 밝혀봅시다. 경상도 창녕의 군명을 하성 하산이라고 합니다. 창녕의 군명 하성 하산이란 이곳이 하나라 우의 기반 지역으로 성씨는 창녕 단본으로 이곳 하우의 기반지 창녕이 성씨가 탄생한 성도로 천조가 있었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경상도 창녕의 비밀을 살펴봅시다. 경상도 창녕의 건치연역을 인용합니다. 삼한시대의 불사국의 땅이었던 창녕은 신라 진흥왕 십육 년에 신라에 합병되었으며 비사벌군 또는 비자회군이라 불렀다. 경도광 때 화안군으로 개칭했다가 고려 태종 때의 지금의 이름으로 고쳤다. 고려 공민왕과 함께 개혁을 펼치다가 희생된 신돈이 이곳 영산에서 태어났다. 창녕군 성산면 덕곡리에 있는 천왕재는 상가복에서 경북 청도군 두곡리로 이어지는 고개로 옛날에는 고개가 하도 험해서 천명이 모여야 넘을 수 있었다고 하여 천왕재 또는 천왕현이라고 부른다. 역사 속 창녕을 불사국의 땅이라고 합니다. 즉 역사 속의 창녕이 천조가 있었던 곳의 지명으로 근처의 천왕현이란 이곳에 천황님이 계셨던 곳을 상기와 같이 천명이 넘는 고개로 조작했던 것입니다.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의 근처에 천황님이 계셨던 동경의 경주가 있었습니다. 경상도 안동의 군명을 길주, 복주, 창녕, 화산이라고 합니다. 함경도 명천의 군명을 명원, 길주라고 합니다. 함경도 길성의 군명을 해양, 길주, 웅성이라고 합니다. 인천 부평도호부의 군명을 주부토, 장재, 수주, 안남, 계양, 길주라고 합니다. 함경도 명천의 군명 명원은 조선태조 이성계가 이곳을 기반으로 관중의 황제고 고려를 멸망시키고 명나라가 되었던 곳으로 경상도 창녕과 안동은 창녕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명이며 안동, 함경도 명천과 길성, 인천의 부평은 길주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지형으로 부평의 지명을 살펴봅시다. 부평 도호부의 부르를 인용합니다. 만일사 계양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충청도 직산의 부르에 만일사 성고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성고산은 개성에 나오는 산입니다. 박연폭포와 함께 항상 등장하는 산이 하나 있습니다. 천마산입니다. 현재 개성 시내의 산으로 나옵니다. 네이버 지식인에서 인용합니다.
높이 칠백육십이 미터의 최고봉인 만경대를 비롯하여 청량봉, 성고산 등의 암봉이 연봉을 이루며 솟아있다. 고려 건국과도 관계가 깊은 개성의 진산이며 피난성으로 축조한 대흥산성이 있다. 예로부터 개성 금강 또는 소금강의 명칭을 남길 만큼 경관이 수려하다. 북쪽 기슭에 유명한 박연폭포가 있으며 산중에는 개성사, 대흥사 등 오래된 절이 있다. 창녕과 안동이 개경에 있었다는 진실을 이제는 믿으시겠지요? 전라도 고부의 부류에 만일사 도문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전라도 고부의 군명을 영주 안남 고사불이라고 합니다. 영주는 한라산의 지명으로 가까운 곳에 개경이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전라도 순창의 부류에 만일사 소룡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전라도 순창의 군명을 오산 옥천이라고 합니다. 전라도 용담의 군명을 물거 옥천이라고 합니다. 신시개천의 무대 금강산은 나무가 없는 돌산으로 옥같이 반들반들하다고 해서 옥산이며 그래서 히말라야의 백두산이기도 합니다. 전라도 순창과 용담의 군명 옥천이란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연못으로 개경 가까이 위치되어 있었습니다. 얼리터우 문화를 하왕조의 것으로 비정했다고 하는데 그러면 얼리터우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호탄에서 마르코폴로의 동방견문록을 인양합니다. 코탄은 동쪽과 동북쪽 사이에 있는 지방으로 그 길이는 여들의 거리에 이른다. 그들은 대칸에 속해 있고 주민들은 모두 마호메트를 신봉한다. 많은 도시와 마을이 있으며 그중 가장 훌륭한 도시이자 그 나라의 수도를 코탄이라 부르는데 그것이 그 지방의 이름이기도 하다. 모든 것이 풍부하고 면화가 많이 자란다. 포도밭과 울타리와 정원이 많고 주민들은 교역과 수공업으로 생활하지만 전사들은 아니다. 이제 이곳을 떠나 또 다른 지방에 대해 이야기하겠다. 같은 페이지 주에 코탄, 화전, 중국 고대 사서에는 우전으로 표기되었다. 이 이름은 원래 산스크리트어의 구스타나에서 나온 것이며 대당서역기의 구살타나가 바로 그 음을 나타낸 것이다. 원사에는 알단 혹은 알탄, 알동 등으로 표기되어 있다. 바로 호탄 화전이 화도, 카도, 박도, 불도, 박달의 하, 불, 부가 바로 하의 이명이었고 시대와 지역에 따라 달리 불리던 이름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호탄 혹은 코탄은 스키타이어로 카땅, 하의 땅이라는 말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알단, 알동, 알탄, 알터는 코탄인 갓땅으로 이곳 호탄, 알탄, 알터가 바로 우리의 역사를 난생신화로 만든 관중의 구중궁궐의 터인 박터 알터로 얼리터우란 바로 알터의 발음이었던 것입니다. 알터란 관중의 제왕의 성이 있었던 알땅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역사 속의 인물들을 전부 알에서 태어난 난생신화로 조작해 놓았지만 실제는 이곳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알탄 알땅에서 그들의 신화가 시작되었던 것입니다. 신증동국 여지스남의 온성도부조를 인용합니다. 건치 연역, 본래 고구려의 영토인데 비어있는 틈을 타서 여진이 들어와 살면서 명칭을 다운평이라 하였다. 우리 왕조 세종 이십이 년에 처음으로 군을 설치하면서 현재의 명칭으로 고치고 경원 및 길주의 남쪽과 안변의 북쪽에 있는 여러 고을 백성의 세대를 이곳으로 옮겨 살게 하였다. 이십삼 년에 도읍으로 승격시키고 판관을 두어 토관을 설치하였다. 이십사 년에는 진을 설치하였다. 진관, 보, 한계소, 연건, 군명, 다운평, 전성, 산천, 다운동의 부북쪽 칠리에 있다. 소위 김종서의 육진 개척에서 가장 변방에 개척한 성이 온성입니다. 여기로 온 마르코 폴로는 온성을 운샨이라고 표기해 놓았습니다. 성을 산이라고 표기하는 이 방식이 우리가 고찰했던 프리샨강, 보라산, 호라산, 코라산, 콰리즘, 화리즘의 상즘, 슴, 성으로 조금씩 편차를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짜르단단 혹은 아르단단의 단단이 위에 다운동, 알단, 알땅인 것을 알겠습니다. 그럼 차르 혹은 아르는 무엇인가요? 알동 혹은 알목화에 나오는 알 혹은 야르입니다. 그러니까 차르의 발음이 아니라 야르의 발음으로 나야 되는 것인데 왜 차르라고 했을까요? 사실은 샤르인데 와전이 되어서 차르로 표기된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반치음의 비밀에서 반치음은 시옷, 지옷, 이음으로 소리가 난다고 했습니다. 샤르 혹은 짜르 혹은 야르 혹은 아르, 알은 완전히 같은 발음인 것입니다. 이곳이 조선 이태조의 육대조 목조 이한사가 알도공 천호가 된 곳이 바로 여기 아르단단 알단의 천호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알동동 알단 올리터우를 아르단단이라고 발음하게 되어서 그 말을 제대로 알아들은 마르코 폴로가 우리에게 아르단단이라고 전해주는 것입니다. 물론 그 발음의 중세 발음이 샤르단단이라고도 들려서 그것마저 정확하게 샤르단단이라고도 전해주는 것입니다.
아르단단 오르도스 얼리터우가 신시개천의 부도로 고대사에 등장하는 난생신 화란, 이들이 알에서 태어난 것이 아닌 고대사의 주인공들이 활동했던 핵심의 지역이 관중의 구중궁궐이 있었던 아르야르의 터인 알땅 알탄으로 이곳에 흐른 강이 아르 아무로인 압록강 한강이었던 것입니다. 아르단단 오르도스 얼리터우의 무대 함경도 온성의 역원을 인용합니다. 무령역 부의 성 안에 있다고 했습니다. 평안도 가산의 군명을 신도가주 무령이라고 합니다. 경기도 가평의 군명을 가평, 금평, 병평이라고 합니다. 황해도 신천의 군명을 신주, 신안, 신성, 화산이라고 합니다. 무령은 평안도 가산의 군명으로 가산과 경기도 가평은 동일한 지명에 따른 표기 방식입니다. 경기도 가산군의 내용을 인용하면 산천주의 봉두산 군의 북쪽 일, 이에 있는 진산이다 라고 했습니다. 가산군의 부르편에 천왕사 봉두산에 있다고 했습니다. 천왕사란 천왕이신 부처님 상제님이 대를 이어 계셨던 신시개천의 무대이며 봉두산이란 봉황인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지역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청와대 및 대통령실의 국장이 봉황인 이유는 이들 중국사 이십오 사의 궁궐들이 있었던 관중지역을 봉황이 회를 치는 봉상이라고 했습니다. 만중산의 중심 관중이 바로 봉지역이었습니다. 하나라가 있었던 얼리터우가 바로 관중의 구중궁궐의 터인 박토 알터였습니다. 이곳이 바로 고대사의 영웅들을 난생 신화로 만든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알터였습니다. 이곳을 장악하는 자가 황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라가 이곳에 있었습니다. 하나라가 처음 봉지로 받아 있었던 하 땅의 창령이 천조가 있었던 개경 서울이며 하나라가 황제국이 되어 있었던 얼리터우가 바로 제왕의 성이 있었던 관중의 알터입니다.